할렐루야. 구월 십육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달란트. 달란트란 질량, 무게, 부피를 뜻합니다. 한 달란트가 나라마다 달랐는데 대략 이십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금 한 달란트, 은 한 달, 한 달란트, 무게는 같지만 가치가 다르겠지요. 돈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에 미쳤다라고 하지요. 예나 지금이나 돈이 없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돈, 달란트 비유를 하셨습니다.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다섯 달란트를 맡겼고 두 달란트를 맡겼고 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주인이 종, 능력에 따라, 재능에 따라 맡긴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큰 축복을 하리라. 내가 너에게 큰 사명을 맡기리라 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처음부터 큰 사명을 할 수 없습니다. 큰 일을 하려면 작은 일들이 모여야 합니다. 티끌 모아 태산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작은 일을 잘 하다 보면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큰 일을 하고 싶다면 작은 일을 귀하게 여기고 게을리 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우습게 여겨서는 아니 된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 표현을 하는데 자신이 하고 있는 일 어떻습니까? 크게 느껴집니까? 아니면 아주 사소하게 느껴집니까? 어떤 이는 그 일을 하려고 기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직장에 들어가려고 수년 동안 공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수없이 기도를 하고 그 사람을 찾아 헤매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늘 만나다 보니까 작은 것에 감사하기보다는 조그만한 실수와 조그마한 말 실수, 듣기 싫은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실족되지요. 가치를 아느냐 모르느냐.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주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아, 달란트는 재능이구나, 능력이구나, 사명이구나, 축복이구나, 나에게 주신 일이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구나. 그것을 잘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능력을 주셨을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무엇일까? 그것 가지고 좋은 일에 사용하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냐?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형제들에게 힘을 미치고, 즉 도와준다라는 것이죠. 좋은 영향력을 행사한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찾아보아야 합니다. 다 아시겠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무엇일까? 나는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을까? 어떠한 재능이 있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사명을 주셨나? 우연히 생긴 능력과 재능이 아닙니다. 사명도 아닙니다. 모든 힘은 어디에서 온다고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너는 이 일을 하며 살아라. 너는 이 조그마한 힘을 가지고 삶을 개척하라. 너는 큰 힘을 가지고 개척하라. 큰 힘을 가진 사람, 한 사람이 하는 것보다 작은 힘을 가진 사람이 모이게 되면 세 명, 다섯 명, 열두 명 모이게 되면 아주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생각합니다.
이 작은 힘, 내가 보기에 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 감사하다. 나에게 이러한 힘을 주셨구나. 능력을 주셨구나. 재능을 주셨구나. 이 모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은 우리 자신의 달란트를 생각하며 하루를 살아갑니다. 좋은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보혜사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